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액괴 만들어 볼 거예요. 이액괴. 이거 어제 만든 건데 진짜 간단해요. 초간단. 이거는 물풀소다 딱풀 없이 다 만드는 거예요. 그냥 이거 준비물 물만 있으면 돼요. 물. 그럼 준비물 소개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네. 다음 물. 이거는 원래 있던 준비물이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퍼니폼. 아, 이거 원래 하얀색이 두 개예요. 저는 이 중에서 무슨 색으로 할 거냐면, 잠시만요. 네, 저는 연두색인가 초록색으로 할게요. 이거 왜 이렇게 안 열어졌다. 열어졌다. 이거 뭐야? 이거 뭐예요, 여러분? 어? 끈적인 거 있다. 이거는 아이폰은 안 될 것 같는데. 어쨌든
Mano di maysa nga tray nga itlog, Choy? Ibayad na.
주세요.
Ah?
어제 제가 검은색을 했는데 재사용을 할 수 있었어요. 좀 끈적거려도. 네, 이거는 재사용할 수 있어요. 저는 이거 다 만들겠습니다.
Video, di ka pa nakasalaysay. Di buo na ko nang siya ko.
Ambok ka nung makita di rupa na.
<laughs> Apir!
뭐래?
Bali! Ay, go. You show your face! Video.
뭐래?
My God.
이렇게 이 거미줄 같은 게 좀 끈적거린다. 저는 이거를 일단 조금만 떼서 이 정도 만들겠습니다. 이 정도 만들겠습니다.
네, 이제 만들도록 할게요. 이거 물은 1대1 비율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1대1 비율. 좀 채울 때까지 그 정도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퍼니폼을 넣어줍니다. 퍼니폼을 넣고 우려주시지 마시고, 우려주시면 안 되고 절대로 우려주시지 마세요. 색깔이 아주 좀 나올 때까지 그 정도로 해주세요. 대신 우려주시지 말고 색깔이 좀 나올 때까지는 이거 많이 해도 안 되고 적게 해도 안 되고 좀 적당히 해주세요. 좀 손으로 하겠습니다. 좀 얘가. 근데 이게 색깔이 얘 지금 여기에서 보면은 색깔이 되게 예뻐요. 이거 나중에 액괴 만들 때 물 쓰면 되겠다. <laughs> 저 검은색도 그랬거든. 근데 아직은 물소리 아직은 없어서 나중에 있으면 만들게. 전 색깔 있는 게 좀 나은 것 같아. 색깔 여기 휴지도 좀 가져올게요. 잠시만요. 네, 흘리면 휴지를 가져와도 좋습니다. 건져내줄게요. 물기를 또 빼내고. 이게 되게 끈적거릴 것 같아. 일단 이거 치워주시고 뚜껑으로, 이거 뚜껑으로 일단 물기가 아직 있으니까 뚜껑으로 이렇게 좀 끈적거리네. 만들 때도 그럼 완성하고 나서도 얘 끈적거리면은 완성하고 나서도 얘가 끈적거려요. 재사용할 수 있는데 좀 끈적끈적거려요. 사용은 다시 할 수 있어요. 근데 끈적거리는 점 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말아주세요. 네, 흘러. 액체괴물이다. 네, 색깔 되게 예쁘다. 민트색? 약간 연한 연두? 그런. 해가지고 얘를 동글동글 말아주셔서 이렇게 손에다가 이렇게 붙입니다. 그래서 얘를 이제 이렇게 좀 한 방향으로 계속 돌려줍니다. 이렇게. 좀 세게 하지 말고, 그럼 이렇게 뭐가 나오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밀어주세요. 이게 끈적끈적거리는 게 나오거든요. 짠! 이렇게. 근데 이게 지금도 끈적끈적거려요. 끈적끈적. 끈적끈적. 그래서 이게 시간이 지나면 또 손에 안 묻겠죠? 끈적. 색색 닦고 모양이 다시 이렇게 자꾸 하시면 귀찮다 하시면 그냥 돌려도 돼요. 근데 손에 약간 묻는데 이렇게 하고 다시 여기 이렇게 나와요. 뭐 초록색이 나오거든요. 안 보이실 텐데 지금 깜깜해가지고. 빼내는 게 전 좀 그래요. 전 빼내는 게 자꾸 진짜 끈적거려. 근데 저는 이게 만지기가 좋아요. 좀 끈적끈적한 걸 아주 좀 좋아해서. 이렇게 진짜 잘 늘어나는데 이게 좀 늘어나다가 좀 끊어지고, 여러분들은 이거 물에 오래 하시지 말아요. 맞아요. 네, 불을 켤게요. 네, 불을 켜고 왔는데 아, 다시. 저는 액괴 만드는 걸 좋아하긴. 근데 끈적거려. 안 붙여져.
하고 또 계속 계속 해주세요. 그러면 계속 생겨나겠죠. 많이 만드실 거면 많이 해주세요. 저는 좀 적게 만드는 게 아닌데 적게도 크게도. 근데 더 많이 만드시려면은 계속 계속 해줘야 되거든요. 근데 돌리는 게 좀 귀찮아. 이걸 이렇게 책상에 붙여주고 계속 만들어 볼게요. 다 만들고 한번 넣을게요. 아, 네. 그리고 이거 만드실 때 저는 어느 정도 좀 많이 만든 것 같은데, 근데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. 이게 세게 빡빡 밀잖아요. 그럼 이런 때가루처럼 이런 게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리고 이게 약간 하얀색이 나오잖아요. 그럼 다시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가지고 해주시면 되거든요. 제가 그걸 까먹어가지고. 아이고, 이렇게 자꾸 이게 찐득거리면은 붙어요. 저는 돌리는 게 좀 귀찮아요. 이게 색깔 다르게 해도 괜찮아요. 네. 자, 제가 물이 좀 더, <laughs> 네, 물이 좀 더 넣겠습니다.
제 물이 좀 더 넣었어요. 한번 섞어볼까요? 이거 다시 재사용할 수 있고 다시 담아줄게요. 이거보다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섞을게요. <laughs> 제가 여기다가 또 뭘 하냐면은 여기다가 또 아이클레이랑 막 여러 가지를 또 넣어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아, 벌써 13분이나 걸렸네요. 죄송해요. 됐고요. 제가 또 이거를 또 뭘 가져올게요. 이거는 먼저 이거는 아까 만든 거고 제가 또 뭘 또 만들어 볼까요? 재밌으니까 잠깐만. 네, 이번에는 시끄러울 수 있는데 그 점은 진짜 진짜 죄송해요. 지금 앞에 엄마랑 다 있거든요. 살 좀 더러운데? 이거는 뭐냐면 제가 만들었는데 이거 조금 굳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얘는 물을 굳었으면 물을 좀 많이 넣어야 돼요. 그래야 더 말랑말랑해요. 이건 또 시간이 또 지나면 또 굳거든요. 그거는 진짜 아니에요. 네, 좀 미끄러워도 계속 해줘야 돼요. 그래야지 좀 말랑말랑해지는 그런 느낌. 근데 더 말랑말랑하고 싶다면 물에 엄청 좀 많이 더 넣어주시면 돼요. 이게 좀 말랑말랑 많이 해줬네요. 자자자자. 저는 이게 이런 거는 좀 끈적이는 걸 좋아해요. 왜냐면 제가 좀 끈적이는 걸 좀 하거든요.
책상 좀 닦았는데 제가 또 뭘 할 거냐면, 자, 여기다가 이걸 뜨고 떼가지고 아주 조금만 일단 떼가지고 여기다가 이건 알칼라이랑 똑같은 건데 그냥 좀 다를 뿐이지 느낌이. 이거를 퐁당 넣어줍니다. 와. 그냥 갈수록 제가 영양이 좀 전 손으로 해줄게요. 귀찮아서 시간이 많이 걸려서 좀 손으로 해줄게요. 안 보였을 텐데 진짜 이렇게 했어요. 약간 손으로 얘를 청소 중이에요. 얘는 벽으로 눌러주시지 말고 얘는 그냥 밑에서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런 게 포인트입니다. 얘는. 왜냐면 얘는 물에서 좀 잘 녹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조금 굳었다면 물 해가지고 좀 끈적거려가지고 여기 넣으면은 엄청 잘 녹여줄 거예요, 아마도. 저는 이걸로 이렇게 벽 저는 여기다가 물을 좀 더 넣고 아이고 끈적이에 위해서 조금만 넣고 다시 우려줄게요.
진짜 시간이 오래 걸리죠. 얘네들이 뭉쳐져야 되는데 왜 이렇게 뭉쳐져? 자, 제가 건져내주고 일단 흐른다. 건져내주고 여기 있는 것도 다 건져내주고. 근데 물이 조금 올라와야 돼요. 그래야 되는데 저 물이 좀 올라와요. 안 보이실 텐데 진짜 올라와요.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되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. 보이시죠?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섞석해주고, 이거 왜 나왔어? 이렇게. 짠. 이렇게 진짜 끈적거려요, 얘가. 안 끈적거리는 걸 좀 좋아해요. 이게 물만 빠지면 되겠네요. 전 손에 묻든 말든 상관없어요. 이게 손에 좀 묻으니까 저는 여기 소다를 가져갈게요. 소다, 소다, 소다. 베이킹 소다인가? 아니면 베이킹 파우더. 제가 소다를 가져왔는데 이거 조금 겠다. 소다는 한 꼬집에 조금 털어서 손으로 싹싹 해줍니다. 근데 폼에 스티로폼 있잖아요. 그거 안 건져내도 돼요. 저는 스티로폼 그래서 네, 자꾸 끈적거리는 사람은 좋아하시면 좀 엄청 끈적거리거든요. 엄청 끈적거리잖아요.
전 좀 더 섞을게요. 섞어주시면 액괴같이 탱탱해. 봐봐. 손에도 안 묻고. 오늘도 성공! 그럼 안녕!